천왕불도 할마님 지왕불도 인왕불도 서가산 서불법 맹진국 할마님 초사흘 초일례 열사흘 열일례 스무사흘 스무일례 중청비당상 유리색적 당돌림 받아오던 할마님 입내당 천왕보살 지왕보살 인왕보살 칠십은 삼보살임냉 엉이정 울집내다 할마님은 서청궁서 삼진정월 초사흘날 금시상에 탄생하였구나. 탄생하니 금시상에 너려상 임진무릎 서불땅을 설련 어제너난 연반물 치매 진녹색 저구리 코제비 보선 물맹지 줄장옷 호양망틀 들러쓰고 아랑막댕일 지푸곡 헌손에는 번성꽃 헌손에는 환성꽃 아는고득 안한 금시상에 너려샀구나. 너려사난 야, 임진무릎 서불땅을 설려내영 일층경 이층경 삼층경을 설려내었구나. 양이제도 할마님은 산자 동양삼국 서양각국 양이제도 헝 주리 팔만 십이 제국 산정기 물정길 보멍 저순을 내와준 할마님이로구나. 허를날은 이제 상허 소월 초파일이 되어지니 일천장의 종이부세 먹을 거란 영산정기 물정기 보멍 저순내완 댕기단분한 어, 하늘 녹항에서 인간의 호명을 주저 혼합천주대별상의 영기지기 몽기지기 파랑당지기를 거느리고 마라차라 놀려들은 할머니 먼정에서 깜짝 놀래 업대를 한 거라. 높은 데로 남식 가보자 업대를 하는 이제 서별왕이 한 말이 공구어 십내다. 영원한 누게 꾀너난 난 인간의 생불 주는 생불 할머님이우다. 영원한 또 누게 꾀 드러난 난 혼합천주대별상인데 인간의 호명을 주려 왔수다. 금시상의 단돌레기 컴심에 여기랑 절대 호명을 주지 맙서. 여긴 할망은 도라산 가본 거 아니고 도라산 가보난 그만이 생각하는 그땐 여자고 남자고 확연히 구별이 텄죠. 막상 해야 핀내나 마청댕엔 할망이 나신 네 인부는 기비는 괘씸하다 이거라. 그러나 이제 할마님 사는 데 간보난 별충당 문을 열고 보니 앞니멍인 햇님이요 뒷니멍인 덜님이요 벨도 송송 덜도 송송 오만 화초꽃 한가운데 꼽딱한 애기씨가 있신거라. 그러나 이제 홍역을 불러줘 거라. 홍역을 불러준 애기는 점숙할 거니. 그러나 할마님은 애기 내우에 들이려 내우저 댕기다 보나 천규를 들러보니 이제 애기씨가 점숙할 거 아니라 돌아오란 보난 확 별충당 문을 열어보니 한 번 보고 두 번 볼 생각이어서 할마님은 쉬운 대자 숲의 머리를 풀어 서른여담 닛바대를 오독독이 물어 하늘이 높아도 땅에 비가 질로구나. 나신디 소정 올 날이 분명히 있을 거라. 영애네 댕겸신한 댕기다 보면 세수방이 근다는 거라. 저건 어디 세수방이냐는 혼합 천주대비상 아들 장계감수대나난 요거 잘 만났죠. 이제 멀머리에 지고 그연 새각시 집으로 가는 게 이밤 저밤 야사상경 되어가는 부배관을 물고 아니라 홍행이 소리를 불러주는 할머님은 애기씨를 저만하던 문어 사본 거라. 문어산이 헌덜 두덜 서너들 열덜 열놈들 열두들이도 애기가 안 나와. 그러면 애기면 죽어갈 거 아니. 근데 예, 혼합 천주대상 이 어른이 모든 건 다 이신데 애기 내오는 재주는 없거든. 그러나 이젠 며느리도 죽게 되고 애기 조선도 못 보고 그러나 이제 나 사랑 미시거나 이젠 방 안에가 문을 정한 아진 거라. 그러나 이제 홍신공 마누라님이 하늘로 광천왕보살님을 찾아간 우리 며느리 애기 못난 죽을 지경 되었사 봅세나난 그때에는 오양팔광 단서육갑을 들러받은 딱지푼이 할마님의 노술이우다. 할마님 노술을 풀려 사쿠다. 그는 완 대비상신디 거론한 며느리 살리고 어, 손지보젠하난 헐수없이 이젠 올레로 생긴 묻던 거지 너람지 피워놓고 진양도폭에 청새띠 남학신을 신고 간 엎드릴 빈 거라. 빌어가고 빌어와도 할머니는 배림책도 아니야. 걔 가멍 전눈으로 보고 오멍 영 배려보고 하니 그냥 아자 빌었거든. 에 이제 버름뿡에 눈뿡에 다 불러주난 옥구시는 동구시 지랑지랑해. 동구시는 건 그 고드름 지랑지랑 할 정도로 버름은 세게 보니 이 띠 묶은 게 다 클러전 햇사져도 아진다장 그냥 비는 거라. 아, 너 양반이 조물에게는 어쩔 수가 없구나. 그럼 너희 집으로 가 그냥아 원래 원래로 너네 묻던 거지 너람지창 펴놓고 대자길이 석자너비 두자두치 숙섭으로 더릴로왕 꼽딱하게 더릴로라. 간번 할머님 이젠 그와 같이 간본한 경 철려놨거든. 배려보나 애겸은 죽을 지경 대신한 할머님도 나도 너무 해줬다는 거지. 그러나 이젠 건지벗어 간지에 걸어두고 물맹지 줄장옷 벗어 곤지에 걸어두고 이제 금, 북덕방에 옛날은 산방에 검질 꼬라 달아주게 북덕방에 금산잎을 꼬라단 애게몽 돌아단 눅전 할머님이 운줄 걷던 손으로 금줄 걷던 손으로 실어가는 예, 하늘로는 청이슬이 너리고 땅으로는 흥이슬이 솟아나고 팔대문이 열려. 옛날은 집에서 해산어정하면 애기 날 때 내가면 손문이고 갯문이고 다 열어놔서 문에는 문은 다 열어. 경해놨주만은 요새는 병원에 가 날 때는 걔는 이젠 애기 내어놓은 할머님이 애기 내어놔던 그때 애기 보차 쉬운 차 내본 거라. 내본 할망은 집에 와본 거라. 그러나 이젠 대별상이 쫓아가네.
할머님 며느리는 살렸수다마는 저손을 못 복구다. 너도 너 자손이 중요하지만은 나도 나 자손이 중요하다. 그러나 할머니가 하는 말이 이 대불상이 하는 말이 개면 애기를 꼽딱하게 만들어내쿠다. 어떤 만들 거냐나 금진치 운진치 석산단말 칠세오를 아정간 홍역할 때 들어가지 않냐. 들어간 데 메꾸고 또 대화진 데 태우고 그냥 꼽딱하게 만들어 놓은 할머님은 애가 하신 거라. 이 대목에서 이 대목에서가 약간 틀린 점이 이쪽하고 저쪽하고 조금 틀려요. 그러나 이 대목에서 우리는 이거 나식이라 해. 예, 하는 데서 참 제주는 제주는 좋수다. 어떤 의미가 사람을 헌불 두불 세불상 만듭니까? 이것도 맞은 말이라. 예, 만듭니까? 영원하네. 경인하던 이제 가나 할머님이 간분한 이젠 아니 정아닌 거라 응고세를 나선거라. 응고세를 나서내연 베트롱증도 겁을 가르고 이제 경인 옛날은 애기 아진 애기 아진 자립방석은 터진 방들에 강 저 모셔놨수다. 예, 경인 그래 모셔두고 이젠 코주덩이로 조악것 지난해 이젠 우는 소리는 글소리요, 노는 소리는 활소리요. 아주 장군감이 났거든. 그러나 이제 이 어른이 하도 기분 전환 우리 조주만 우리 제주만 조탱이도 할머님 제주는 더 좋수다. 우리가 거하면 동세 옵사 우리 동세제 거치 상을 받긴 해본 거라. 그러나 할머님은 용심이 난 거지 요것들 정신을 못 차렸구나. 할머님은 옥황에 호를라져 자꾸 왔다 갔다 해요. 예, 경나 이젠 가멍 애기를 열두 순간 불러주던 간 거라. 가난 별 약을 써도 얘기가 안 좋거든. 안 좋으니까 이젠 어, 혼합천주 대불상이 이젠 소빌상후 거치 옥황에 올라간 할머니 잘못했수다. 우리 조선 살려줍서. 걔 높은 동산은 너지우고 얕은 동산은 높이고 평지를 만들어주고 할머니 미질로 너립사. 경험엉 너리멍 이제 하난 우단 이제 할머님이 남학신을 신었단 두들레 똑각을 훅 떼낀 거라. 그러나 아, 이 대목에서 할머님 노소를 안 풀렸구나 하는 말이 이제 그땐 그 어른들이 한 말이 대불상령 하는 말이 쉬운 대자 숲해머리를 비어당 유무신을 삼아들인들 공을 갚으리요 용갱일 삼아온들을 공을 갚으리요. 예? 영어니까 그때 아, 걔 이제 노래 사단분한 옛날은 할망 맞에 불도 맞에는 꼭 마당에서 했수다. 예. 딱 동들에. 그건 막은 방도 필요 없어. 딱 동들에 해도지로만. 걔 오단 보니 자 물맹지 갱맹지 쇠민형 쇠마패 다 덜이 놓고 자 이제 맹돌이도 놓고 복돌이도 놓고 불도돌이 놓고 월광돌이 놓고 혼일급자 걸레빼 석자우치 바람끈 다 철려놓고 송락기도 그만장에 딱 철려놓은 거라. 철려놓은 한 말이 가라 원래 원칙상에 맞으실 때 옛날에 맞으실 때는 바랑으로만 맞으셨다. 원래 원칙이 원래는 신방에 맞이는 안 쳐놨어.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는 불도 할머님 내가 맞이를 치어놨다. 이거는 경하다 이정이 변천이 됐는데 그래서 바랑 상축권상 초미올라 초당상 이미올라 이당상 삼미올라 삼선양 삼주잔을 받아들어 우리 가나 우리 남쪽으로 할망맞이 딱 처음 시작하정하면 바랑부터 칩니다. 바랑 딱딱 세 번 척 놔덩 상불 딱 들렁 상불 막 폭살라 그냥 무똥으로 안 내고 영 옵니다. 와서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작하는데, 그래서 이제 오다 보니까 할머님이 막 졸려남시는 우린 이런 정상 아니 받아도 됩니다. 할머니 거다 확확 대깨문 거라 대깨던 간번한 애기 죽어하면서는 할머니 운줄 걷던 손으로가 쏙 신한 애기 어느 때 영이 나신 게 좋아본 거라. 그러나 이제 그 대불상 내가 하는 말이 이구산의 만리 두성을 둘러서 허배를 흔들 할머님 공을 갚으리요. 우리나라 왕의 손도 할머님이가 내오고 일정성, 이정성, 삼정성, 육판서, 추석, 참봉, 가갑수령도 다 할머님이 내온 저순이우다. 이주당에 이주당에도 다 할머님이 내온 저순이우다. 영애나던 이젠 올라가지 너난 할머님이 이젠 그 대목에서 이제 넘어가네. 아, 과연 이제는 할머님이랑 이제는 우상으로 아직도 우린 저 알상으로 아장 먹구다. 이 예를 들어 영희정어주 경인 하나 이제 그 법으로 이제 옛날은 애기들 아파가면 우선 할머님의 빌어. 옛날은 매 세보시, 이제는 사발이죠. 옛날은 보시에 매 세보시 독색이 세 개 삶아놓고 매역채, 논빛채 또 세 가지를 해요. 똑 생, 생으로만이. 개인화그네가 지전혼 산억장 놓고 소지 석장랑 막 업대행 빌어. 막 빌어가면 할머니마 잘, 걔 빌어방 안 되면 이제 맞을 쳐야 돼요. 예. 걔 맞을 처방 안 되면 그거는 이제 맞을 쳐, 맞을 치면 또 애기가 또 좋아. 경험 이제 또 애기가 어서도 맞이를 치는 거고, 또 이것도 있으다. 어, 애기가 아주 중원 사람 집에는 지금은 그 풍습이어서 나도 딱 한 번 해봤는데 일광 월광 맞이를 쳐. 아침에 한 번 치고 저녁에 한 번 치고 두 번 쳐. 이게 이제는 어서졌수다. 어, 옛날은 그런 식이 있어놨수다. 워낙 그 귀한 집들은 아침 맞이 치고 저녁 맞이 치고. 예, 결국 어, 우리 남쪽들에는 칠성을 원래 걷지 안 합니다. 그게. 그러니까 이쪽들에는 보니까 칠원 성군을 같이 이제 해서 하는데, 음, 우리 저쪽들에는 그냥 걷지 안 합니다. 저쪽들은 어떤 식이 오냐면, 에, 우리 쪽으로는 그 집이 바칠성을 모셨다든가 성군오기가 별개라도 또 이쪽들은 그래 풍습이 경해보나 경 안 하는데 칠성맞이를 따로 쳐. 있으면 따로 합니다. 할망맞이 여기 쳐주고 이쪽엔 팽풍정 또 칠성상을 쳐려. 이렇게 문도 따로 열려. 이들 안 보니까 이제 같이 같은 계열로 알로 기자 칠, 칠원성을 송락현랑 이제 같이 해보는데 우리 남쪽엔 이거 화면이 딱 고립을 갈라 해. 고립을 갈라 하는 일이고, 어, 그래서 근데 할망 본풀이는 막 여러 가지다. 막 많오다. 이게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예. 왜냐하면 삼성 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옛날에는 신방 어른들이 맞이를 안 쳤수다. 아주 옛날에는.
불도 할망만이 맞이를 꼭 치게 된 거지. 바랑으로만. 우리 어릴 때도 봤다. 우리 동네에 그 부할망이라고 있었는데 그 할머니도 보면 항상 바랑으로만 맞이쳐. 바랑으로 호나 도업도 다치고 바랑으로만 딱 손. 그럼 할망인데 따가장 손 다 행동을 다 해. 손을 말고로만 아 어느 애기우다 영애수다 뭐 할마님이 영해줍사 영 딱 항상 공손하게 항상 이런 게 있었다. 경행 마지막 할망 본풀 때 되면 딱 굴려장 업대영 이제 이게 들어가지니까 바랑치망 할망 그때 본풀이가 들어가주게.